다나와 e스포츠예요.
가장 성공적인 리빌딩을 보이고 있는 신흥 강호라고 할 수 있는 다나와 e스포츠인데요. seoul 선수가 역대급 기록을 쓰면서 팀의 뭐 킬 리더로 거듭나고 있고 나머지 선수들 렉스, 살루트 그리고 제프로카까지 단단한 경기 운영을 보여주면서 폭발력이 굉장히 높은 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맞습니다.
다나와 완벽하게 막아낼 수 있나요?
네.
근데 여기 오른쪽,
이게 순위 점수 뭐 1점 정도 더 올리고 뭐 이런 건 큰 의미가 없다고 봐야 되는데
네, 이게 정문이 근데 예,
네.
왜 괜찮나요, 다나와?
이쪽 이 돌아가야지 문이 있어서
자, 정자기장.
네. 여기 좀 나와야 되거든요.
일단 치킨각은 지금 킴파이러츠에게 열렸다고 보는 게
네.
아,
와!
맞고요.
렉스
예.
자, 렉스 한 방.
아껴놨던 수류탄 지금 씁니다.
네.
그래도 피키를 먼저 기절은 시켰는데요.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있고 지금 확kill 냈습니다.
아, 렉스.
자, 그러니까 이거 먼저 나가서 기습을 해보겠다!
상대가 둘이라. 와!
아, seoul이 저 멀리서.
잠깐만요, 이거 seoul이 갑자기!
아, 이거 다나와.
아,
seoul이!
네, 쏙쏙쏙.
추마세라 쪽에서.
와!
와!
seoul!
이게 무슨 일이야! 라는 생각이 이엠텍
네.
<laughs>
입장에서 들 것 같습니다.
아.
날벼락 같아요
와!
예.
정말.
피해서 지금 빠져나가고 있는 그림인데요.
킴파이러츠는 조이와 레이지, 미키를 불러들여서 동쪽에 자리를 잡고 서쪽을 덮치는 그런 진영을 다시 갖추면 될 것 같고요.
네.
와, 렉스.
네.
그리고 다나와
자, 끌어내고 사토 선수까지 확kill.
슬슬 경기력 끌어올리고 있죠.
살루트는 좀 누워 있고요.
굉장히 빠른 타이밍에 이동하고 있는 데토네이션 게이밍 화이트인데요. 세스 살아가나요?
자, 버기는 믿으면 안 돼요.
아! 오!
버기는 믿으면 안 돼요.
아니 오늘 지수보이 해설.
어제도 진짜 날카로웠었는데
오!
<laughs>
어제도 버기가 한번 사고를 쳤었죠.
그렇죠.
네.
네, 오늘도 일단은 살루트 선수의 샷도 굉장히 매서웠고 이어지는데요.
자, 오!
와, 살루트!
아, 그래도 서로 교환이 되는 상황은 양팀 모두에게 좋지 않거든요.
T1 무너지나요?
네, T1이
오, 고코리의 수류탄!
어?
고쿠리 또다시.
피키 기절.
그래도 이거 지금 승부를 두 팀 모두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EM텍 스톰엑스 뒤쪽으로 아프리카 프릭스 몰려올 수 있고요. T1 입장에서는 이거 극복하기가 너무 어려운 위치입니다.
아, 살루트가 댕체 잡기 직전인데요. 기절시켰습니다.
살루트의 샷이.
자, 그리고 다나와가 붙어줍니다. 멜로포 대기 중이거든요.
아, 이거는 근데
이거는 멜로포가 안녕히 가세요를, 네.
끝났는데요.
이런 판단을 한다고요?
멜로포 지금
그러니까 멜로포 선수가
네.
총 쐈나요?
아예 아래 단지에 있는 스피어 쪽을 붙일 것인가?
네, 이쪽으로 들어가죠.
네.
자, 그런데 이거 진짜 불안하긴 하거든요. 야, 쌌어요.
이미 한 대 또 맞았어요.
위치 브리핑이 됐습니다.
네.
그러면 잡혀야죠.
아, 이거는 다나와의 콜이 좀 더 빠르고 정확했던 것 같습니다.
아, 스피어 잡힙니다. 그랜드 파이널 가서도 아 물론 뭐 지금 거의 확정적이긴 한데 뭐 이미 확정이긴 한데 바퀴 파괴됐어요.
어? 어? VR로 기분이 난리 났는데요?
오.
자, 그래서 제프로카 선수가 좀 더 수월하게 잡기 위해서 차량을 타고 한번 휘휘 돌아주고 있죠.
네.
자, 각을 벌리기 위해서요.
네, 다나와 이스포츠도
아까 전에 스르륵 갖고 있지 않았나요?
네, 갖고 있었습니다.
네, 스르륵과 펌프 샷.
아,
아,
아.
렉스.
각을 열어주는 어그로를 끌어주고 스트라이크.
오. 제프로카가 대바를 데려갔습니다. 아, 과감한 선택이 좋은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네, 저는
아, 서울이!
오, 네.
자, 기절을 시키긴 했지만 반대로 당했어요.
서울이 이거 확킬까지? 확킬까지? 아, seoul.
와, 서류 확kill 만들어냅니다.
역시 판이 깔렸을 때 다나와 이스포츠는 확실하게 킬을 챙겨주는 모습을 보여주죠.